강대국들이 식민지 지배의 혈안이 되어 있던 당시 세계의 흐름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했던 동방의 작은 나라 조선은 외세에 제대로 대처하지 못하고 우왕좌왕하고 있었습니다. 청일전쟁과 러일전쟁의 타격으로 한반도는 외세의 압력이 더욱 가중되었으며 일본의 식민 지배를 받게 된 대한제국은 결국 한일합방으로 말미암아 국권이 상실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본격적으로 전파되었습니다. 복음이 정착하고 전국적으로 확산되는 동기로는 무엇보다도 1907년에 일어난 평양 대부흥운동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운동으로 평양을 비롯하여 원산 등 한반도 전역에 부흥의 불길이 타올랐고 그 불길은 전국의 교회로 확산되었으며 한국교회의 양적 질적 성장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이를 계기로 1909년에서 1910년에 100만인 구령운동이 일어났습니다. 한국교회 초기 대부흥운동은 하디 선교사의 죄 고백으로 시작되었고 여러 선교사들이 주도했지만 그 중에 중심에는 길선주 목사가 있었습니다. 부흥운동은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 그의 회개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또한 그는 한국교회의 전통이 된 새벽 기도회와 통성기도를 창안하기도 했습니다. 길선주 목사의 부흥운동의 특징은 사경회를 통한 말씀 중심의 부흥운동으로 일제의 종말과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렸습니다. 그는 모든 인간이 죄인임을 강조하고 철저하게 회개할 것을 역설하였습니다. 길선주 목사의 뒤를 이은 김익두 목사는 신유 부흥운동을 일으켜 한국교회의 급격한 양적 질적 성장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1920년대를 주도한 그의 부흥운동은 기독교 내부에서뿐만 아니라 이 나라의 개화기에 방황하는 조선의 수많은 사람들, 고통받고 억압받는 빈농층과 병자들, 그리고 조국을 빼앗긴 슬픔의 민족을 위로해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그의 부흥운동은 소외계층을 중심으로 한 대규모적인 부흥운동으로 그가 인도하는 부흥성회는 어디에서나 전례 없는 인파에 휩싸이곤 하였습니다. 길선주 목사는 한국인들로 하여금 진정한 기독교의 진리를 터득하게 하였으며 서양에 익숙하지 못한 종교로만 인식되었던 기독교 진리가 한국 기독교인들 마음에 뿌리내리게 하는 계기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한국교회가 21세기에 들어서 부흥의 불길이 주춤한다는 말들을 합니다. 하지만 일제강점기에 역사하셨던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성령으로 함께 하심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국권이 상실되었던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길선주 목사, 김익두 목사, 김치선 목사, 손양원 목사, 이성복 목사 등은 성도들과 더불어 전국을 순회하며 부흥운동을 펼쳤습니다. 초대교회에 부흥을 주셨고 종교개혁 시대에도 부흥을 주셨던 하나님께서는 일제의 암흑시대와 근현대 속에서도 부흥을 주셨으며 21세기 현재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각종 은사와 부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한국교회는 2020년 연초부터 지금까지 코로나19 바이러스의 창궐로 인하여 어려움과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제는 어디에서도 안전할 수 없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종식되는 그날까지 전국의 교회는 바른 방역을 준수하면서 사회로부터 들려오는 비난과 조롱을 인지하여 그동안의 교만과 바벨탑을 쌓아올린 것은 없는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신앙의 조상들이 생명을 걸고 예배와 복음을 사수하며 지켜왔던 것처럼 이 시대에 한국교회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극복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내가 먼저 회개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사수하고 믿음으로 구하여 성령의 역사를 기대하는 아름다운 신앙이 후손들에게 흘러내려가야 할 것입니다. 한 영혼을 사랑해야 합니다. 비록 원수라 할지라도 예수 십자가 사랑으로 품고 인내하며 이 시대의 환난과 핍박과 시련이 지속되어도 참 복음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겨내야 합니다. 비록 견딜 수 없이 힘들어도 예상치 못한 고난이 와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혼 구원을 위하여 이 고통의 시간들을 단호히 극복해야 합니다.